이 새우랑 같이 이렇게 떠먹는 거죠. 순두부 끝을 자르면 한 번에 숑 하고 나옵니다. 기름 살짝 두른 그릇에 순두부. 누구 한 명이 잡고 있어주면 참 좋겠다. 택도 없는 소리. 그만하자. 계란을 붓습니다. 이 위에 새우 쫑쫑쫑 올려서 익히면 끝이에요. 그냥 간단한데 든든한 녀석. 흑흑흑. 익혀봅시다. 간단한 소스. 이거 계량이 없어요. 제가 늘 마음대로 하고 있어서. 조금이라도 넣어야지. 물 살짝 섞어가지고 묽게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에 계란 위에 뿌려 먹으면 촉촉하니 맛있어요. 우와, 됐다. 우유가 없어서 우유를 못 섞은 게 아쉽다. 오, 손가락 다 날라가겠다. 만든 소스를 뿌려 먹으면 됩니다. 이 새우랑 같이 이렇게 떠먹는 거죠.